전 UFC 더블 챔프 코너 맥그리거가 인스타 라이브를 통해 복귀 계획을 밝혔습니다. 한번 보시죠.
Nathan, I'm from Armagh. When you coming back? What's up, Nathan from Armagh? I'm gonna be back. I'm gonna be back soon, hopefully. Early 2023. I'm aiming for sometime in that first quarter.
하지만 지난달 올린 영상에서 알려드렸다시피 코너 맥그리거는 2022년 한 번도 USADA 테스트를 받지 않은 상황입니다. 그리고 얼마 전 데이나 화이트 대표도 UFC 280 후 기자회견에서 한 기자가 코너 맥그리거가 2022년 USADA 테스트를 한 번도 받지 않은 걸로 밝혀졌는데 다시 복귀하려면 6개월간의 USADA 테스트를 받아야 하는 거냐는 질문에 그렇다라고 confirm을 해주기도 했고, 후에 USADA 측에서도 6개월간의 테스트 후 복귀를 할 수 있다고 발표했기 때문에 만약 코너가 오늘 USADA 풀에 복귀한다고 해도 내년 4월 말에 복귀할 수 있다는 계산이 나옵니다. 그러니 사실상 코너가 말한 2023년 1, 4분기 복귀는 불가능합니다. 코너의 복귀 시기는 언제 다시 코너가 USADA 풀에 복귀하느냐에 달린 것 같습니다. 전 UFC 미들급 챔피언이자 현 해설자로 활동하고 있는 마이클 비스핑이 지난 UFC 280 이슬람 마카체프와 찰스 올리베이라의 경기에 대한 생각을 밝혔습니다. 두 사람이 5번을 더 싸운다고 해도 다른 결과를 보게 될 거라 생각하지 않아. 올리베이라는 이슬람을 takedown 할 수도 없고 takedown을 막을 수도 없고 submission을 잡을 수도 없고 타격전으로 잡을 수도 없어. 그래서 잘 모르겠어. 둘의 시합을 다시 보게 된다면 찰스가 뭘 다르게 할 수 있을지 말이야 라고 얘기했습니다. 또한 현재 함자트 치마예프와 콜비 코빙턴이 5라운드 시합을 하기로 했다는 루머가 돌고 있는데요. 이 둘의 경기에 대한 생각도 밝혔습니다. 3라운드 시합이라면 함자트에게 나쁘지 않아. 만약 pay-per-view main event라면 당연히 5라운드가 되겠지. 근데 5라운드 경기는 어쩌면 함자트에게 문제가 될 수도 있어. 왜냐면 함자트는 엄청나게 파워풀하고 레슬링도 엄청 좋고 타격도 좋고 완전 공격적이지. 틈을 주지 않아. 페이스를 잘 조절하지 않는 것 같기도 해. 왜냐면 그럴 필요가 없었잖아. 다 압도해버릴 수 있었으니까. 근데 길버트 번즈와의 시합에선 함자트가 약간 느려지는 모습을 봤어. 어쩌면 감량고 때문일 수도 있지. 심각한 감량고는 경기가 진행될수록 체력에 영향을 미치거든. 3라운드라면 문제가 없어. 함자트가 3라운드 뛰는 거 봤잖아. 하지만 5라운드는 완전히 다른 문제야. 5라운드라면 난 콜비가 후반 라운드로 갈수록 유리해질 거라고 봐. 타격면에서는 아마도 함자트가 좀 더 파워가 좋은 것 같아. 콜비는 아주 좋은 콤비네이션을 날리고 빠르고 정확하지만 원펀치 너가웃 파워는 갖고 있지 않아. 하지만 함자트는 갖고 있지. 제라드 머셔트를 상대로 보여줬던 것처럼 말이야. 1라운드 17초 만에 한 방에 보내버렸잖아. 레슬링 면에서는 콜비가 함자트에게 필적할 수 있다고 봐. 경험적인 면이나 큰 경기에 대한 느낌, 그리고 수많은 관중들까지 콜비는 다 경험해봤어.
하지만 함자트에게는 특별한 뭔가가 있어. 함자트는 두려움이 없어. 누구도 두려워하지 않아. 그리고 이건 완벽한 시나리오인 게 UFC는 최근 백업 파이터를 두고 있잖아. 볼카노프스키가 찰스 올리베이라와 이슬람 마카체프의 백업 파이터를 했던 것처럼 말이야. 내년 3월에 함자트와 콜비 코빙턴의 경기를 co-main으로 하고 리온 에드워즈 대 카마루 우스만의 경기를 main event로 하는 거지. 만약에 main eventer 중 하나가 경기에 나설 수 없는 상황이 오게 되면 함자트나 콜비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는 거지. 두 선수 모두 대체 선수로 나서기에 충분할 만한 선수들이니까 라고 얘기했습니다. UFC 데이나 화이트 대표 또한 내년 3월 영국에서 열리는 UFC 285의 main event로 리온과 우스만, 그리고 co-main으로 함자트와 코빙턴의 경기를 만들어 보겠다고 맥라이프 그리고 BT 스포츠와의 인터뷰에서 재차 얘기한 바 있습니다. 또한 어제 함자트는 인스타에 자신과 콜비 경기의 비공식 포스터를 올리기도 했습니다. 과연 두 선수의 경기가 이루어질지는 한번 지켜보시죠. UFC 페더급 챔피언 알렉산더 볼카노프스키가 어제 다시 한번 이슬람 마카체프와의 경기에 대한 자신감을 드러냈습니다. 이슬람이 나를 좀 과소평가하고 있는 것 같다고 느껴. 내가 페더급인데, 그것도 작은 페더급 선수인데 내가 어떻게 이슬람의 힘을 감당할 수 있겠냐는 거지. 뭔 말인지 알겠어? 이게 이슬람이 우리 시합을 보는 관점인 거야. 근데 옥타곤 안에서 만났을 때 충격받게 될 거야. 내가 작으니 어쩌니 생각하면서 그럴지 모르지만 내가 걔를 마주하게 되자마자 걔를 타격전에서 불편하게 만들고 필사적으로 takedown을 하고 싶게 만들 거야. 이슬람이 옥타곤 안에서 나를 붙잡아 놓으려고 애쓸 땐 깨닫게 될 거야. 이런 젠장, 이 작은 놈이 내가 생각했던 것만큼 약하지 않네? 이러면서 나를 쓰러뜨리려고 애쓰겠지. 설사 나를 takedown 시킨다고 해도 난 바로 일어날 거야. 그럼 멘탈이 나가겠지. 짜증이 날 거야. 왜냐면 예상했던 일이 아니니까. 걘 어떻게 이 조그만 놈이 이렇게 하는 거야? 이럴 거야. 장담하건대 그런 일은 벌어질 거야. 그러니 이슬람이 어떻게 대처하는지 두고 보자고. 자기 계획대로 되지 않았을 때 얼마나 쉽게 이슬람이 무너지는지 보고 싶어. 라고 얘기했습니다.